안녕하십니까, 게임빌런 카니형입니다. 오늘도 영웅입지전 삼국지 플레이 해볼 거고요. 오늘 보실 이벤트는 어떤 거냐면, 자, 여기 보이시는 새로운 들판을 태우다 이 이벤트입니다. 자, 발동 시간은 이백팔 년 삼월에서 이백팔 년 팔월 사이고요. 조조는 곧 남쪽으로 진격하려 했고 유비 등은 외딴 성이 있어 생사를 건 싸움은 이미 임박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이벤트를 체험해 볼 수 있는 직접 체험 조건으로는 유비 세력 소속이어야 되고요. 유비, 관우, 장비, 조운, 제갈량, 조조가 생존해 있어야 되고, 신야가 유비 땅, 허창이 조조 땅이어야 됩니다. 이게 아마 이제 조조가 유비 쳐들어오는 그 이벤트인 것 같죠? 자, 그럼 이벤트 발동 시간 됐으니까 선법 활성화 해보겠습니다. 자, 이벤트 시작됐고요. 조조가 수하인 하후돈과 우둠을 시켜서 군대를 인송하여 신야로 출발했다. 저보고는 바로 신야로 오라고 합니다. 제가 지금 소속된 성이 신야이기 때문에 이동 없이 바로 진행될 거예요. 이 제갈량 데뷔전이지? 자, 제갈아, 계책을 내봐라. 이 얼간이한테 무슨 능력이 있는지 봅시다. 얘네 이미 삼고초려 때부터 약간 배알이 꼴려있는 상태예요. 세 번이나 찾아갔으니까. 조군이 도착했을 때 우리는 매복시키 쉬운 지형인 박만파에서 맞설 것입니다. 관우 장군은 천 명의 군사를 이끌고 산에 매복하시면 되고요. 자, 배갈, 제갈량은 매복과 방화 임무를 다 맡겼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장수들은 다 임무가 배정됐는데 군사는 어디서 뭘 할 겁니까? 나는 그냥 성 위에 앉아서 지켜만 볼게요. 음, 이기면 축하연 준비해야죠. 아니, 우리는 싸우러 가는데 너는 그냥 지켜만 본다고? 이거 또 한번 또 얘기하죠. 또 배알 또 꼴렸지. 아, 이럴 줄 알고 유비가 검인을 줬습니다. 말 안 들으면 목 베버리라고. 말 들어야지 어쩌겠어. 얘는 와룡 덕후인데. 명령을 어기면 안 된다. 꼭 지켜. 모가지 댕강댕강. 형제들도 어? 다 베버릴 거야. 장비, 아유, 형님, 의동생이 저보다 제갈을 먼저 우선시하시다니.
자, 우리 먼저 군세 계책이 잘 작동하는지 보고 잘 안되면 돌아와서 나무라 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관우도 안 될 거라고 생각하나봐. 그럼 이거 기다려라고 하는 거겠지, 보니까. 여기서 오네. 오만 와요. 하우돈 직접 나간다고 하고요. 우금은 경계하라고 합니다. 어? 유비군의 군마? 하하하하. 이게 이제 지금 조운 혼자만 있어가지고 그런 거죠. 얘네 군세에 비해서 좋은 군세가 너무 적으니까. 하지만 유인책이라는 거 약간 속아주는 척 좋은. 자, 이제 군사 물리죠. 제갈량이 말했던 것처럼 싸우는 척 하면서 군사 철수하면서 유인합니다. 한호도 지금 이거를 예측하고 있는데 하우도는 병력이 적다고 쫓아가자고 하죠. 어, 완전 다 나무야. 우금은 지금 안 움직이고 있어요. 아, 여기 나무가 너무 많아서 불질 당하면 끝납니다. 큰일 났다. 이걸 인제 눈치채다니. 요 화살이 이제 불화살이죠. 자, 장비 매복해서 나왔습니다. 보자, 그러면은 다 주수해주고
了解。遵命。遵命。遵命。
관평 그냥 멀리서 빵빵 때리고 있고 붙어주고 붙어주고
杀呀！得令。杀呀！遵命。随我杀！歼灭敌军。
됐어. 어차피 나는 여기서 육도비술 쓸 거예요.
了解。燃烧吧！得令来。
빠세.
是是，了解了。随我杀敌。 请 遵命。
관평이 뭐하냐, 일로 와라.
了解。歼灭敌军，击破敌军。了解。
육도비술 한번 더 쓸 거예요.
我起。
붙어주시고.
是，出发，出发，不莫尔尔， 跟我来，出发，得令，得令，随我杀敌，燃烧吧！
관평 왜 뒤로 안 빠지냐 이거? 관평 뒤로 빠져.
遵命，了解了。
是，
英会神速，
좋은 혼심치단 써서 순간이동해갖고 때리고.
随我杀敌！
저 산맥을 못 넘었네.
了解，
관평 때리고 계시고요.
击破敌，
붙었지. 관우도 튀어나왔다.
不负尔尔，
得令，得令，收。
잠깐만. 잡어.
了解，一个 都不要放过。
자, 우금 잡자 이제.
是，了解，看我的！
아, 위임해도 이기지.
是，随我杀敌。了解，
탈명저격이 들어, 안 들어오네? 좋다.
是，不莫尔。
나 안 가도 이기겠다. 어, 많이 팼어. 자, 하오동 후드려 쳐맞고 군사 물립니다. 자비 감산하고 있죠? 얼간이 보, 어, 한번 보여줘봐라 라고 했는데 보여줬으니까. 관우 어쩔 수 없이 승복해야 합니다. 관우가, 아, 관우랜다. 유비가 와룡 덕후인 이유가 있어요, 관우야. 이제 순종적으로 변하네. 능력을 보여주니까. 하오돈이 좀 얕잡아 본 것도 있긴 있었어. 자, 이대로라면 조조는 반드시 대규모에 습격할 것입니다. 대비해야죠. 자, 조조는 병력이 많아서 우리가 지금처럼 매복을 해도 승산이 없습니다. 주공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갈량은 적을 물리칠 계획을 이미 세웠습니다. 야, 복덩어리야. 어? 벌써? 도대체 적을 물리칠 방식이 어떻게 있다는 겁니까?
저번에 불로 하도원의 절반 이상을 태워버렸고 지금 조군이 또 왔으니 반드시 그들이 다시 이 계략에 빠지게 할 것입니다. 한 번 당한 걸 두 번 당할까? 먼저 관우장비 두 장군은 강무를 받고 조군의 퇴로를 미리 끊어버리십시오. 주공과 조장군은 각각 성남과 성북 밖에 매복하여 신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이거 막 바둑 두시, 두듯이 딱딱딱 나와. 어? 무슨 신호? 자, 다음은 이 싸움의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상랑과 관평 두 장군은 성 밖에서 의병으로서 조군이 도착하자마자 군사를 이끌고 남문, 북문 두 방향으로 도망치십시오. 이번 행동은 분명히 조군에게 의심을 불러일으킬 겁니다. 그들은 경거망동하지 않을 거고요. 이렇게 되면 그들은 시내에 들어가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주공과 조장군이 자정 무렵에 야습을 하십시오. 테로를 막았기 때문에 관우장비 두 장군을 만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어떻게 백 퍼센트 골로 간다고 확신을 할까? 어, 되게 신기해 진짜. 이거 다 지형을 보고 사는 거겠죠? 또 와, 또 와. 자, 제가 명령한 대로 다 매복하십시오. 와, 삼만. 다 혼자 맞긴 한다 이거. 아니 왜 얘네가 밖에 나와서 유격을 하고 있지? 농성을 안 하고? 허저 이놈 멍청한 줄 알았더만. 조금 눈치라는 건 있어. 아마 안에 매복이 있을 거야. 허저는 얼마든지 전진하라. 매복이 없을, 없을 거다. 성 비었쥬? 갇혔쥬? 도관에 든 쥐쥬? 야, 이걸 신야를 뒤주로 써버렸네. 이제 나올 구멍은 이제 성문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만 틀어 막으면은 안에서 그냥 골마 터지는 거죠, 얘네.
자, 그럼 동문에서 진치고 있습니다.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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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딨어.
是。
일단 주스 다 해주고.
得令。得令。了解。
아, 근데 병력 차이가 좀 많이 난다.
得令。
일 점 사로 허저 때리세요.
歼灭敌军。遵命。
나는 내 알아서 혼자 할게.
是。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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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随我杀敌，一个都不要放过。是。随我杀！击！
허저부터 패라.
一个都不要放过。是。我
관평은 여기서 나 도와주고.
是。随我杀敌！
허저 티티하죠? 어, 근데 관우 장비가 대기하고 있어요. 이미 퇴로를 열어놨단 말이야. 들어오라고 열어놨어. 그러면 보자.
遵命，攻击！击破敌军！击破敌军！随我杀敌！歼灭敌军！
아니 뭐해 너네.
击！
허저 안 때리고.
遵命，跟我来。了解，出发。随我杀敌！遵命，如何破解？
무인 안무 한번?
了 解，是是是是是。
아이, 안 지나갔네.
遵命，跟我来，跟我来。不过尔尔。是，出发。
뭐 나 없어도 잡지?
是，了解，跟我来。
아, 군사는 정말 신입니다. 어떻게 이런 계책을 신야를 뒤주로 쓰다니. 거의 성의를 포기하는 전략인데 대단하긴 했다. 자, 사기가 떨어져서 오래 싸울 수가 없으니 먼저 철수합니다. 제갈량 네 이놈! 어, 제갈하고 관계 좋아지네. 황호령을 뺏어갔어도 명령만 잘 들으면 관계치가 좋아집니다. 자, 이렇게 보상으로 정료 두 개 먹고 이벤트 끝났죠? 뭐 사실상 제갈량의 유비군 데뷔전이라고 봐야 되는 신야 전투였습니다. 뭐 지금 이거 실제로 체험해봤는데 계책이 대단하긴 했네. 실제로 계책을 만들었는지 그냥 연희 속에서 만들어진 건지 모르겠는데 어, 대단한 계책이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벤트 영상 여기까지 플레이 해보겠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